안녕하세요 형님들. 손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4월 9일이고요. 예. 지금 11시, 오전 11시 30분이에요. 예. 이제 여기서 이천 호법에서 출발해가지고 오늘은 인천 30센터를 갈 거예요. 지금 11시 반이니까 상차하면 한 12시 정도 될 것 같고, 출발하면은 뭐 한 1시 반 정도 되면 도착하겠죠. 그러면 내리면은 한 4시 반, 4시 반, 4시 정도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상차로 들어가면은 뭐 한 4시 반이나 쯤에 상차를 하러 갈 거예요. 다음 목적지는 인천에서 그 원곡 가는 거거든요. 예. 안성 5센터 가는 건데, 어이가 없습니다. 콜이 뭐 없으니까 일단 잡긴 잡았어요. 뭐 도저히 선택권이 없어가지고 4시 반 상차니까 딱 시간이 거기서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잡았어요. 잡긴 잡았는데, 와, 해도 해도 주선사 참 너무들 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기사들 다 죽으라고 하는 건지 어쩌라고 하는 건지, 진짜 잡아놓고 그 얘기 듣는 순간 진짜 너무 빡치더라고요. 너무 빡치는데, 근데 뭐 결론은 우리한테 선택권 없어요. 예. 우리한테 선택권은 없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안성호를 잡았어요. 안성호를 잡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안성호는 일단 예약 시간이 오후 예약, 오전 예약이 나눠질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 오후면은 오후 예약만 있는 거지, 거기서 뭐 세부적으로 9시 반 예약, 뭐 9시 예약 이걸 안 따집니다. 안성호는. 근데 <laughs> 주선사에서 대기비 얘기하니까 대기비 있죠? 그냥 당연히 이렇게 물으니까 있긴 있는데 예약 시간이 9시 반이니까 9시 반 이후에 2시간 기다리고 대기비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11시 반 후에 10,000원씩 올라간다는 거예요. 1시간 기본 대기고 완전 1시간 지나야 10,000원 준다는 거니까. 야, 그 얘기 듣는데 진짜 기가 차더라. 이거 신종인가? 예, 신종으로 이거 그냥 아예 대기비 안 주겠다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4시 반에 상차해가지고 만약에 5시에 출발했다고 칩시다. 5시에 출발해가, 아니면 6시에 출발했다 쳐도 가는데 2시간이 가니까 8시면 도착한다 쳐요. 뭐 늦게 해서 8시 반. 그러면은 9시 반까지는 꽁으로 기다리고 그 뒤에 1시간 기다리고 또 1시간 더 기다려야 그러면 준다는 거잖아요. 그건 뭐 안 준다는 거나 똑같죠, 대기비. 그러면은 끝나는, 무조건 그냥 끝나는데, 그 얘기 듣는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구나. 우리 기사들 가뜩이나 힘들고 물류비도 못 받고 있는데 예? 그거를 갖다가 그렇게까지 꼭 해야 되나 싶더라고요. 이거 진짜 아니지 않나? 야, 오늘 보면서 진짜 답답해가 지금 이번 주에 거의 공차로 그냥 계속 왔거든요. 솔직히 인천에 갔다가도 지금 이달 들어가지고 처음으로 24시 콜을 잡았어요. 제가 24시 콜은 저기 인천 갔다 올 때만, 왜냐면은 원콜에서는 또 잘 이쪽으로 복구하는 걸 잘 못 잡아가지고 제가 24시에서만 잡았거든요. 근데 이달에 처음으로 이제, 갔다가 4번 정도 인천 갔었는데, 인천이랑 고향 갔었는데 한 번도 못 잡다가 이제 처음으로 오늘 좀 빨리 잡은 거거든요, 오전에. 근데 이러고 나니까 진짜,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이런 것까지 이렇게 진짜 돈 10,000원 기사들 가뜩이나 힘든데 단가도 개후려쳐가 100km에 14만 원인데 거기서 대기비까지 안 주겠다고. <laughs> 100km 운행하고 운행시간 4시 반 상차해가지고 9시 반까지 해가지고 10시 반, 11시 돼야 내릴 겁니다. 그래서 11시 돼서 내려가지고 내가 봤을 때 끝나면은 6시간 일하는 거잖아요. 그죠? 6시간, 7시간. 7시간 일하고 실질적으로 기름값 빼고 나면은 9만 원도 안 남는 거예요. 너무한다는 생각 듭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하는 건데, 아휴, 뭐 답답한 현실을 누구한테 토론할 데 없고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생각 좀 해봐야겠습니다. 예, 전부 다 형들 힘들 내시고 너무 힘든 시기인데 다들 힘내가지고 어떻게든 해봅시다. 뭐 힘내란 얘기가 진짜 못할 정도로 전부 다 그렇다는데 어떡합니까? 뭐 버텨야지 뭐. 일단 이런 거 보니까 나중에 꼭 복수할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다시 복수할 날이 올까요? 이만 들어갑니다. 수고들 하세요.